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의 켈리정입니다. 2000년부터서 지금까지 한 19년여를 부동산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와 HANCOCK PARK 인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인의 상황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상황에 맞게 또 예산이 어떤 것인가, 얼마만큼 쓸 수 있는지에 맞춰서 해야 됩니다. 한인타운에서 가까운 그 행콕팍하고 미라클 마일, 그리고 요즘에는 개발이 많이 되고 있는 다운타운까지가 가장 비쌉니다. 집값이 비싸지게 되는 요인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환경이 우선 좋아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로케이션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학군이 좋아야 되고, 그리고 뭐 아무래도 크기나 땅 크기나 건물 크기, 또 컨디션 이런 것들이 다 교통이 좋아야 되고 하는 것들이 다 포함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그 행콕팍이나 미라클 마일 또는 다운타운 이런 쪽에서 로케이션으로는 조금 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리고 그 조건과 그런 것에서 조금 멀어지면 아무래도 조금 더 저렴해집니다. 한인타운을 위주로 해서 남쪽으로 가다 보면 우리가 이제 피코 남쪽 또는 베니스, 워싱턴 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 또는 다운타운 쪽에 그 중간 지역이 있어요. 그곳이 가성비가 가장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한인타운에서 가까운 쪽은 다운타운에가 직장이 많거든요. 또 한인타운에도 물론 많지만, 그래서 직장 가까운 다운타운 쪽에 알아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30대, 40대 같은 경우는 우선은 이제 아이가 학교를 가잖아요. 그러니까 학군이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학군이 좋은 곳은 한인타운 쪽에서 학군이 좋다고 그러면 이제 행콕팍에 있는 삼가 초등학교나 행콕팍 초등학교가 있어요. 네, 그쪽이 좋습니다. 60, 70대 노후를 준비하는 분들은 대부분 보면은 50대 50 정도로 나눠져요. 보면 어떤 분들은 호젓한 곳에 가서 조용한 곳에 가서 환경이 좋은 그곳에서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식당이나 병원이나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것이 편리한 곳을 좋아하는 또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만약에 호젓한 곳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플러튼이나 어바인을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교통이라든가 이런 병원이라든가 식당을 아주 편리한 곳을 찾는 분들은 한인타운을 선호하시고요.